그 두 번째 문제는 그 첫 번째 문제의 주전자 세 개 중에 한 개를 골라서 스케치하는 거였죠.
네, 색연필로.
근데 그 중에서 세 번째 걸로 하셨어요. 제일 밑에 있는 거.
네.
그걸로 하신 이유가 뭐 따로 있나요?
제일 예뻐요, 얘가 생긴 게. 그리고 조형성이 가장 돋보이고, 그리고 질감도 잘 보일 수 있는 주전자를 고르다 보니까 세 번째 게 가장 특징적이어서, 그리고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가장 편한, 네, 생김새여서 이거를 스케치하게 됐습니다.
뭐 시각화를 좀 용이하게 이제 시킬 수 있는 거를 선택을 해서 이제 메인으로 쓰는 게 제일 좋죠. 음.
그 두 번째 문제는 구성을 해야 되잖아요.
네.
그러면 구성할 때 어떤 부분에 초점을 맞추고 하셨어요?
어, 저는 이제 크게 세 개로 했었는데, 용도와 질감, 형태 이 세 개의 포커스를 맞춰뒀었는데, 잡지에서 레이아웃 공부를 제일 많이 할 수 있거든요. 도자기 잡지 같은 거 보면 제일 많이 사용되는 구도예요. 이 주전자가 어떤 용도의 주전자인지를 알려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. 주전자도 이제 뭐 물을 끓이는 주전자가 있을 거고, 커피를 하는 주전자가 있을 거고, 차를 우려내는 주전자가 있을 텐데, 제가 그렸던 주전자는 티팟, 그러니까 차를 먹기 위한 주전자거든요. 그걸 가장 잘 보여줄 수 있게끔 연출하는 게 큰 목표였죠.
차를 우려내고 따르는 모습, 가장 대표적인 어떤 이미지.
네.
차 한잔 하고 하면 좋은데? 음. 밑에 저건 지금
그 자는.
아, 네. 제한사항으로 잔도 두 개가 필요하다고 했었는데, 이제 질감이랑 구의 형태를 또 반영한 잔이면은 좀 더 좋지 않을까 해서 돌 질감을 베이스로 한 구형의 유리잔.
음,
사실 저게 저희 집에 있는 잔이랑 비슷하게 생겼어요.
모티브가 다 있었군요.
그쵸?
네.
이게 <laughs> 평소에 뭘 보든지 관찰을 좀 미리미리 해두면은 이렇게 시험 시간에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.
뭐 저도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처음에 애들 이제 월반하거나 해서 이제 하는 얘기가, 일단 많은 자료들을 봐둬라. 뭐가 됐든지 뭐 이미지 사이트나 뭐, 뭐가 됐든 봐두고, 그게 완벽하게 머리에 기억이 남지 않더라도 나중에 그걸 써먹을 만한 비슷한 유형의 어떤 소재나 상황이 됐을 때 잔상처럼 스쳐 지나가게라도 해라 라고 얘기하거든요.
음.
그 부분과 지금 굉장히 비슷한 맥락의 말씀들을 해주시는 것 같아서 공감이 많이 되네요. 네.
저도 시험 볼 때 맨날 생각해요. 시험 딱 주제 나오면 아 이거 좀 자세히 볼 걸.
음.
막 이런 거.
그, 내가 보라고 했잖아요.
그러니까요. <laughs> 여기 두 번째 문제는 색연필만 사용해서 그리라고 하잖아요.
네.
색연필만 써야 될 때 그런 주의점이나 뭐 꿀팁도 뭐 이런 게 있을까요?
자꾸 꿀팁을 달라고 하시는데 자주자주 깎으세요.
음.
색연필 정말 자주자주 깎아야 되고, 그리고 네, 선 하나하나가 예뻐야 그림 전체가 예뻐지다 보니까 좀 느릴 수 있지만 조금 신경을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정교하게
그리고 색연필 같은 경우는 연필보다 가루 부스러기가 좀 많이 날리는 재료라서 꼭 밑에 종이를 대는 습관을 좀 들여줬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
번지니까.
네, 계속 자기 그림 자기가 망치는 줄 모르고 항상 깔끔하게, 자기 자리도 깔끔하게, 책상도 깔끔하게, 네, 선생님 말씀 잘 들으면서.
어.
굉장히 세밀하게 처음부터 접근을 하시네요.
돌이다 보니까 면을 많이 쪼개주는 게, 불규칙적으로 쪼개주는 게 중요하다 보니까 엄청 자주 깎으면서 한 거예요.
음. 돌의 질감 특성 표현하시느라고.
네.
근데 원래 약간 양감이 먼저 잡힌 후에 묘사를 하는 게 좀 더 편하지 않아요?
연필은 리터치가 쉬운 반면에 색연필은 유성이기 때문에 깔린 거 위에 또 레이어를 쌓으려고 하면 힘들다 보니까 묘사랑 톤을 동시에 까는 방법을 조금 선택하는 게 좋지 않을까.
음. 지금 뭐 근데 이거는 또 완벽한 이제 덩어리를 빵빵하게 잡고 이럴 필요는 없이 드로잉이나 렌더링 느낌으로 이제 해도 상관없는 거잖아요.
네네네.
근데 이제 저거 이제 그림 한 장 안에 이제 분위기를 운용할 때 어떤 부분을 좀 신경 쓰셨는지, 뭐 예를 들면 어둠의 집중이라든가 뭐 빛의 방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어떻게 이제 설정이 돼서 만드셨는지.
일단은 제시물이 무채색이기 때문에 색감에서 좀 재미를 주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, 그래서 담는 티 같은 경우도 색깔이 있는 홍차를 선택한 거고, 홍차가 이제 난색이다 보니까 돌의 질감은 좀 차가운 쿨 톤으로 가져가 볼까 해서 한난 대비에 조금 신경을 써서 보는 색감에서도 조금 차별화를 두고 싶어서 그런 점을 아주 잘 찾아주셨습니다.
음. 아, 다행이네요.
<laughs> 일단 아까 잠깐 얘기했는데 서울대는 자기 과랑 연관된 좀 실무적인 문제를 내기로 좀 유명하잖아요. 그래서 그 부분에서 조금만 더 관심을 가지고 찾아보는 그런 시간을 들인다고 하면은 남들이랑은 확연하게 다른 그림을 뽑아낼 수 있으니까 서울대를 준비하는 친구들이라면은 그런 시간에도 조금 투자를 해주는 거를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 할 수 있어요.
그럼 여기서 마무리할까요?
오늘 첫 영상이시잖아요, 저녁쌤.
네, 첫 영상입니다.
어떻게 기분이 어떠셨어요?
소감을 말해주세요.
아, 많이 긴장도 하고 좀 횡설수설한 것 같은데 또 옆에서 두 분이 질문도 너무 잘 해주시고 제가 말하고 싶은 걸 꼭꼭 집어주셔서 아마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도 많이 도움이 됐을 것 같아요.
앞으로 많은 좋은 영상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안녕.
안녕.